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증시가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요. 어제 미국 증시도 나쁘지 않았고요. 오늘도 반도체와 또 2차 전지 섹터 위주의 또 상승이 나올까요? 그럼 금요일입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UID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제가 또 12월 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이 선물 꼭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UID 주가의 흐름은요. 크게 급등 이후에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급상승, 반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했을 때 무려 29.99% 상한가 직행했죠. 고점 한번 찍고 난 이후에 한번 내려왔던 흐름이었는데 다시 한번 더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크게 올랐단 말이에요. 특히 여러분 지금 UID 종목은요. 바로 터치 패널 관련주인데 여기에 또 강한 매수세가 몰리기도 했고 뭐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태블릿, 노트북, 스마트 TV, 자동차 등등 여러 가지 제품들을 통해서 매출을 확장시켜 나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비단 여러분 이것만 놓고 주가가 이렇게 크게 급등 나와줬을까요? 아니죠. 최근에 정책 테마주라든지 아니면 정치 테마주로 엮이기만 해도 옷깃만 스쳐도 그냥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지금 UID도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렇게 크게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결국 장 마감도 했죠. 아무래도 지금 한동훈 어떤 걸로 좀 엮였느냐 하는 거예요. 뭐 동문이냐, 뭐 학연 지연이냐, 뭐 인맥주냐, 뭐다, 뭐 많잖아요. 근데 이번 좀 약간 특이하죠. 한동훈 장관이 태어난 곳이 춘천인데 어릴 적 자란 곳이 청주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이 UID 본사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청주에 있습니다. 이렇게 또 엮이면서 주가가 또 이렇게 크게 급등했다. 요즘에 여러분 주식시장은요, 직접적인 연관이 없을지라도 직간접적으로 조금만 엮여도 가는 게 요즘의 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뭐 시총도 200억대에 불과하고 한참 저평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한동안 여러분 한동훈 관련주라는 거 이슈는요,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더하면 더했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여러분들 고민되실 겁니다. 내가 여기 자리에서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특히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요, 확실한 팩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아마 크게 올라도 아마 반신반의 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슬슬 이제 추세가 맞아가는 거 보고 급하게 대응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특히 이제 이 종목이라면 다시 한번 새롭게 또 파급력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당장의 다음 주가 기대가 되는 거죠. 과연 주가 흐름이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난 여지껏 그래서 UID라는 종목을 강력하게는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앞으로 제가 뭐 매수가는 기본이고 이 매도가 부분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 특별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아마 여지껏 나는 그냥 혼자서 기사나 뉴스를 보고 투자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아니면 지표를 보거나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투자했어서 하시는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히 근거가 있는 재료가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지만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여러분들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죠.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늘 생각은 가지고 있지만 늘 타이밍을 놓쳐서 여러분, 그래서 절대적으로 타이밍 중요한 겁니다. 왜요? 정보는 결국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바로 이런 정보력과 함께 이 타이밍 싸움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서요. 자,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여러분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좀 더 빠른 피드백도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자, 이렇게요. 자, UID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5906 자, 2484 번호로 그냥 UID 이제 UR라고 보내시면 돼요. 그럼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방법과 더불어서 이제 주말이잖아요, 여러분. 주말에 내가 어떻게 준비하는가에 따라서 다음 주에 주가의 향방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010-5906 자, 2484번으로 유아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UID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한동훈 총선 등판 기대에 청주 본사 부각. 이 무슨 말이냐? 한동훈이 여러분 태어난 곳과 자란 곳이 있어요. 태어난 곳은 춘천이지만 자란 곳은 청주입니다. 그런데 UID의 본사가 어디 있다고요? 자, 청주에 있다라는 거. 이렇게 요즘은 여러분 식사를 한번 해도 크게 6연상, 7연상 가는 거고, 또 여기에 이렇게 자란 곳, 태어난 곳, 연관성이 조금만 붙어도 묶이면서 한동훈 관련주로서 강세를 보인다는 겁니다. 자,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 UID가 원래 본연의 일이 있지만 이와 별도로 이렇게 한동훈 관련주로 엮이다 보니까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한 거죠. 뭐를 엮든지 간에 여러분 지금 뭐 이렇게 한동훈 관련주도 있고 또 뭐예요? 중견기업 인수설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전 그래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UI 주가가 바로 상한가로 직행을 했고요. 한동훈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또 앞으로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서 뭐 시장 자체는 아직도 뭐 어렵죠. 변동성도 심하고요. 그래서 사실 올라도 왠지 불안하긴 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떨어질까봐. 당연히 흔들릴 수도 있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만 나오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또 악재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 여러분 지금 뭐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러분들 UID는요, 폭등 랠리. 왜요? 바로 터치 패널과 관련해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크게는요, 이렇게 본연의 터치패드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지만 여기 특히 한동 관련주로 엮이다 보니까 요즘은 이슈가 최소 2개 이상 붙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부분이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뭔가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특히나 이제 주가 흐름 가운데 다시 한번 세력들이 개입을 해서 주가를 더 끌어올릴 텐데 그냥 올리진 않는단 말이에요. 흔들면서 들어올릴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이 자리로부터 뭐 물량을 뺏긴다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특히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 여기에 대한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이슈가 될 만한 재료나 모멘텀 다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나와 있잖아요. 이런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이렇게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와요. 이 말은 뭐다? 단기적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추세를 잡고 오늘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그래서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동안 많이 매도하고 나오셨을 것 같아요. 버티지 못해서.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버틸 수 있는 재료가 확실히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준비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위기 상황에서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늘처럼 이런 급등의 흐름이 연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여러분 여기 자리에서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앞에 보이죠? 자, UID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5906 2484번으로 유아라고 남기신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결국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자, 여러분 정말로 고생하셨는데 여러분 고생한 것만큼 오늘 급등으로 마감을 했잖아요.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더 크게 갈 종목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 여러분 또 뭐예요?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 또 12월달 가기 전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12월을 좀 맞이해서요. 2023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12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AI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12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4월 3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36,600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20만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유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이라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2023 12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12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놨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010-5906-2484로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5906-2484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010-5916 자, 2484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기셔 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